그치? 뭐야? 안 풀었어. 오, 자, 일단 사백칠십칠 에프엑스 다음 식이 x의 오십 제곱 더하기 x의 오십 제곱분의 일 이렇게. 그 다음 옆에 f 일 플러스 i분의 일 빼기 i 다음 값을 구하세요 라고 써있어. 여기 형태 일단 하나 잘 해볼 건데, 지금 다음 식에서 우리가 분모에 복소수 i 있어. 동훈아, 뭐부터 해야 돼?
일이요?
실수와 이거 허수단위야. 그래서 일 플러스 i분의 일 빼기 i 그 옆에다가 켤레를 곱해준다. 이렇게. 그러면은 우리가 다음 식은 분모가 마이너스 몇이 돼? 그냥 이가 되네. 이분의 여기가 일 빼기 이 아이 플러스 i의 제곱해서 값이 지워질 게 지워지겠지. 그 다음 요거 약분되겠지. 그럼 다음 값은 마이너스 i다. 맞아? 그래서 f 마이너스 i 값이 궁금한 식이 된 거야. 똑같은 식이잖아. 할 수 있잖아. 그러면 문제에서 뭐 해달래? 대입하란 거야. 마이너스 i의 오십 제곱 더하기 마이너스 i의 오십 제곱분의 일 이렇게요.
아, 네 개 순서가
그치. i는 주기성이 사. 오케이? 그래서 i, 마이너스 i의 오십 제곱인데 잘 못하겠어도 우리가 짝수니까 얘는 플러스 i의 오십 제곱하고 똑같지. 지수가 짝수니까. 맞아? 그래서 i의 오십 제곱으로 풀겠다 라는 거 아시면 되고, 따라서 우리가 어떻게 돼? i의 사 k 플러스 이 형태인 거야. 사의 배수 더하기 이 형태. 그럼 이거 i의 제곱 형태다. 따라서 마이너스 일. 다음 식은 우리가 마이너스 일 되고요. 여기 마이너스 일분의 일 이렇게 해서 마이너스 이 나오는 거야. 쉽지? 할 수 있다.